그러면 우리가 일반 의문문 만들 때 저거 했던 기억나나? Do you, do you, do you 기억나나? 그러면 과거로 물을 때는 뭐라고?
Did you?
오! 과거로 물을 때 뭐?
Did you?
Did you, did you, did you 했던 기억나나? 어. 그럼 봐. 야, 아니 어제 늦게 잤나? 내한테 이제 물어봐. 언니 막 you look so tired. 그래서 봐. 늦게 잤나? Did you, did you, did you 기억나지? 같이 시작. Did you stay up late? 한 번 더. Did you stay up late? 한 번 더. Did you stay up late? 그렇지. 그래서 회화 확장.
Did you
응. 그러면 해요. 다시 아까 하던 거 같이 해볼까? 때때로 나는 아 내가 때때로 난 늦게 잠자리 듭니다.
Sometimes I stay up late.
그러고 나면 나는 꽤 피곤해.
When then And then I'm pretty tired.
And then 그런 일이 있을 때는 그럴 때는
When that happens.
이럴 때 바로 할 때 봐. When that happens 잘 안 외워지지. When that happens.
아, when that happens.
When that
When that happens 아니면 when that happens 이렇게 해도 되지만 아 지금 좀 빨리 하려니까 힘들잖아, 그지? When that happens 두 번 해볼까? When that happens 우리도 그자 그럴 일이 있을 때는 이 말잖아. 다시 해볼까? When 시작. When that happens 한 번 더. When that happens 한 번 더. When that happens 그럼 혜영 해볼까? 그런 일이 있을 때는 그렇지.
When that happens.
이 발음할 때도 봐. Happens잖아. 근데 happens.
Happens.
응. When that happens.
When that happens.
응. 그러면 그런 일이 있을 때면 혜영 다시 해보면 응.
When that happens.
나는 보통 잠시 낮잠도 자요. 보통.
I'm usually take a nap for a minute.
오케이, for a minute, for a few minutes or 잠시 동안에 우리 세 번 해볼까?
few
안 외워지지. For a 시작. For a while 한 번 더. For a while 잠시 동안 잡니다. For a while. 그렇게 이게 지금 말을 자꾸 자꾸 뭐 해본다? 확장해 본다. 영어 회화를 원어민들이 하는 것처럼 뭐 너무 유창하게 처음부터 할 수는 없지만 자꾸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그러면 내가 또 해볼게. 이런 거 한번 해볼까? 대부분의 밤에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겠지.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 뭐 배웠나? 배운 적 없네. 대부분 뭐?
Almost?
오, 니 잘 틀렸다 또. 잡아. <laughs> 응. 그지? 봐. 그러면 봐. Almost는 뭐야? 거의라는 부사거든. 그러면 봐. 이게 most nights. 그럼 얘는 뭐야? 대부분이지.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
응.
비싼이 뭐?
Expensive.
Expensive. 더 비싼.
More expensive.
More expensive.
최고로 비싼?
Most.
The most expensive. 그 most는 뭐지?
<laughs> Sorry.
그지? I'm sorry가 아니라 정말 잘했는 거야. 옳지인 거야, 옳지. 왠지 알아? 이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 영어가 헷갈린 이유가 사실 이게 사실 이것 때문이야. 그래서 이때는 봐. night라는 명사 수식하니까 뭐? 대부분의 밤. 형용사지. 명사를 형용하면 뭐? 형용사. 나머지는 누가 부연 설명한다? 부사. 그러면 얘는 뭐? 아, 지금 형용사로 쓰니까 뭐? 대부분의. 두 번째, 우리 최상급에서 최고로라는 최상급 표현에 뭐? The most를 쓰기로 하지. 삼음절 이상, 즉 긴 단어 앞에. 그러면 뭐? You are the most beautiful woman in the world 이런 거.
Thank you.
<laughs> Oh my goodness. Thank you. You're welcome. Okay. 응, 그래. 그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고를 유들유들하게 해놔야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쓸 때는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쓸 때는 이렇게 쓴다. 그러니까 이런 거 많이 알고 싶으면 뭐 사전 찾으면 돼. 사전 찾아서 딱 그거만 보지 말고 밑에 것까지 보는데, 그런데 봐. 문법을 좀 알면 도움이 되는 게 뭐라고? 문법을 알면 사전을 봐도 아, 이때는 형용사니까는 이때 쓰고 이건 부사니까 이렇게 쓴다 이런 걸 알 테잖아. 근데 그런 걸 모르면 사전을 봐도 이게 최고의 밤인지 최상급의 뭐 most인지 대부분의 모르잖아. 그러니까 문법 좀 알아야 되니까 왜 명사 형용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형용사로서는 뭐 대부분의. 그러면 학생들이 뭐 students, 대부분의 학생들 most students 됐지. 그러면 대부분의 밤 해봐. most 시작. Most nights. 그치.
Nights.
응. Most nights I can get to sleep.
아,
대부분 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 뭐 insomnia 있는 사람이지.
Insomnia.
그래서 저기 불면증, insomnia 이런 노래도 있고 쉽지? 발음할까? Insomnia.
Insomnia.
그러면 저는 불면증이 있어요. 같이 해볼까? 주어 동사 챙기기. 영어는 주어 챙기고 동사 챙기고, 그지? 저는 불면증이 있습니다. 같이.
I have.
니네 진짜 영식 완전 쩐다. 모든 질병 앞에 내가 무슨 병을 가지고 있을 때는 have 다음에 have 쓰고 질병이야. 가르쳐 준 적도 없는데 너 정말 영어 삘이 있는 거 아닌가 혹시? 너도 모르는?
Take는 안 되나요?
Take는 질병을 취하는 거지. 그 뭐지?
그래서 안 되고?
질병을 취하고 싶으세요?
아니요.
응. <laughs> 맞아. Take는 그러면 내가 정말 잘 물었다.
내가 생각에 네가 어딘가 뭔가 물어 들어본 것 같아서 물어본 것 같은데 봐.
아니, 여기서 take a nap 뭐 이렇게 되니까 혹시 응.
질병은 그치, 취하는 거지. 질병은 취하는 건 아니지. 질병은 가지지, 걸리는 거잖아. 그러면 질병 걸렸을 때는 뭐 해야 돼? 약을 먹어야 되지. 취해야 되지. 그래서 약 먹다 할 때 take medicine 써. 그러니까 내가 그거 어떻게 알고 물었나 했는데.
어, no.
No? <laughs> 아, 알고 물은 거 아님? 미안. 얻어 걸림? 이럴 때 뭐라 하잖아? 얻어 걸림?
뭐예요?
다 양인도 그 얻어 걸릴 때가 있으니까 그 말이 있겠지. 영어에서. 그지 않아?
Oh my God.
그지? 어. 이봐. 그럼 아까 봐. 내가 여기 재밌는 거 줄게. Coincidence 그래.
Coincidence.
Incident가 우리가 이 재밌다 이것도 어려워하지 말고 가봐라. 바로 그러니까 accident.
Accident.
이거 읽기 쉽지. Accident 아니가. 강세 여기 accident.
Accident.
이거는 사고지. 우리 왜 뭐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거 보면 사건, 사건, 사고 이런 말 쓰잖아. 그러면 사고라 했으니까 사건도 알고 싶지. 사건은 incident야.
Incident.
그러면 봐. 스. 그럼 봐. Incidence잖아. 그런데 이런 우연의 일치가 우리 지금 이 말이잖아. 이렇게 놀라는 거잖아. 그러면 영어는 봐. Incidence가 사건이잖아. 그러면 우연의 일치라는 얘기는 같이 일어난 일 아니야? 네가 어쩌다가 얘기했는데 소발이 지작게 맞춘 거잖아. 예를 들어서 그러면 co가 들어가면 같이야. 함께. 그래서 우리처럼 하는 거 co-work, co-project. 그리고 직장 동료 coworker. 그래서 co-project 한다 그러지. Co가 들어가면 같이거든. 응. 그래서 협력하다 cooperate. 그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프로젝트도 co-project 이런 말 많이 쓰잖아. 그러면 이 사건이 동시에 같이 일어났잖아. 그래서 우연의 일치가 영어로 coincidence야. 안 어렵지? 외워보면 되지 뭐. 외우면 알게 되는 거다 뭐든지. 알고 모르고 차이지 뭐. 그지? Coincidence 두 번 해보고 싶지. 시작. Coincidence 한 번 더. Coincidence. 그러면 우리가 감탄, 이런 우연의 일치가 이렇게 감탄하고 싶잖아. 그러면 영어는 뭐? How도 쓰기도 하지만 what a coincidence 이렇게.
What a coincidence.
What이 이때 언니 무엇 아니에요? 그렇지, 무엇도 되지. 근데 이렇게 감탄할 때 얼마나 이런 명사인가 그럴 때 그래서 오 진짜 이런 아름다움이 what a beauty, B A beauty 이렇게.
B E A U T Y 이렇게. What a beauty.
What a beauty.
얼마나 아름다운가.
음.
그래서 what a 명사 쓰면 얼마나 명사인가 이렇게 감탄하면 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what a skill. 오, 손재주 봐라 이런 거. 응. 감탄할 준비했을 때. 그러면 방금 네가 맞췄잖아. 그러니까 내가 감탄했어. 뭐라고? What a coincidence. 같이 한 번 더. What a coincidence. 한 번 더. What a coincidence. 그래서 우리가 have 다음에는 질병 쓰고 그 다음에 내가 영어식 마인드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거든, 기초용법에서. 영어식 마인드는 이런 말 할 때 어떤 뭐 동사를 쓰는 거거든. 그럼 봐, 내가 이런 질병에 걸리는 거, 걸린다는 얘기는 가진다는 얘기 반드시 I have야. 그러면 여기서 감기 걸려봐. I have a cold.
Cold.
어, 뭐 금방 틀렸는데 해봐. 괜찮아.
I
I have a catch a cold. 왜 틀렸을까? I have catch a cold가 통단으로 나왔지. 엄청 잘했어. 근데 catch cold가 이게 동사잖아. 감기를 catch 잡았다. 감기 걸렸다. 같은 말.
I have.
그래서 I have a cold 쓰든 I catch a cold를 쓰든 둘 중에 하나 써야겠지. 그래서 네가 이게 내가 노출을 많이 시키라 한 이유가 들은 풍을 있는 거야. 학교 다닐 때. 맞지? Catch a cold 이렇게. 근데 I have catch a cold 그러면 걸리고 걸리고 감기? 그 뭐 랩도 아니고, 그지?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까지 리듬 탈 필요 없겠지. 어. 근데 의사소통은 다 돼. 우리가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야지.
찰떡같이 알아.
원어민은 지네 말이니까 양인들이 알아들어야지. 근데 언제까지 그렇게 개길 순 없지.
그렇지.
알고 써야 되니까. 그럼 봐, 질병에 걸렸잖아. 그러면 우리가 문제가 발생했으니까는 해결해야 되지. 약을 먹어야 될 때 우리는 약 먹다 그러니까 뭐 혹시 eat 동사라든지 먹다 동사는 have breakfast처럼 have라든지 떠오르잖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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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영어식 마인드 이런 말 할 때 어떤 동사를 쓸 것인가. 여기서 take a medication, take a medicine. 약을 취하는 게 복용하다. 약 먹을 때 무조건 take.
Take.
그러면 우리 일반 동사 할 때 야, 니 뭐 했나 기억나지? 뭐 했니 그러면 do you의 과거형 뭐? Did you, did you, 뭐? Did you, did you 입에서 짝짝 나올 수 있도록 뭐라고? Did you, did you? 그러면 니 약 먹었나 해봐.
Did you Did
Did you take 시작. Did you take a medicine? 한 번 더. Did you take a medicine? Take a medicine 세 번 시작. Take medicine.
Take a
이럴 때 크 발음 하니까 어렵지 않아. Take 어, 리듬.
어려워요. Take a medicine.
그렇지. 그게 우리 수영할 때 왜 조병 같은 거 할 때 박자 출수킥 박자 놓친 거 똑같은 거야. Take a medicine 하려니까 뭔가 안 맞아. 나도 정말 힘들어. 수영 배우는 거. 그러니까 봐, 박자가 안 맞으면 우리가 영법이 안 나오고 오래 할 수 없잖아. 똑같아. Take a medicine 힘들지. Take medicine 크 발음 약화. 그래서 아무도 take 안 그래. Take.
Take.
같이 해볼까? Take.
Take.
Take medicine.
Take medicine.
한 번 더. Take medicine. 한 번 더. Take medicine. 약을 복용하다. 그러면 약 먹었니 해봐. Did you take 시작. Did you take medicine? 혹은 medication? 다 되지? Medication. 이런 질병이나 약에 관계된 거 보면 기초복합 수업에 다 나오고 우리도 언젠가 공부하게 될 건데 오늘 actually I'm not supposed to do this one but anyway 별로 할 마음 없었지만 얘기가 나와서 아까 저기 뭐야 take 동사는 왜 안 되냐고 질문. It's a good question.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 질문해라. 영어로 해볼까? 정신 차리고 자 우리 배웠다.
맞아.
응. 언제든지 맘 편하게 질문하세요. 우리 언제 배웠어?
Feel free.
3과
Feel free.
부자를 눌러야 되는 <laughs> 기억났는가 보지 뭐라고?
Feel free.
근데
Ask.
To
To ask.
To ask.
Question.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야, 그렇게 물으면 정말 양인도 기절하겠다. 야, feel free, feel free. I ask. 자, 다시 이제 차분하게 해볼까요? 원래 알고 있는 것처럼 시작.
Feel free.
Feel
To ask.
To free to question.
Okay, feel free to any questions anytime. Okay, 이렇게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지, 그지? Feel free to. 나 뿌듯한데? Okay, I'm so proud of you guys. Okay. 그러면 오늘 let's wrap up the class. 우리 잠에 관계된 얘기, 회화 표현 공부했는데 쭉 복습하면서 끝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노트부터 챙기지 마시고 고개 들고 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 혜영 먼저 해보자. 그자? 응. 떨려요. I'm 떨려. 내가 거기다가 해놨는데 떨려요. 자막이 뭐라고? I am nervous. 사과에 넣어놨는데. I'm so nervous. 그지? I've got butterflies in my stomach. I've got butterflies in my stomach. 벌벌 떨려요. 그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해볼까? 다시 자신감 찾을 수 있는 거 먼저 해볼까? 혜영. 그러면 주중에 뭐라고?
During the week.
During the week 좋았지. 그 다음에 주말에 할 때 뭐라고? On the weekend.
The weekend.
그 다음에 잠자리 들다 뭐?
Get to bed.
아, 잠자리 들다.
잠자리 들다.
응. 그래, 자러 가는 거는 그래서 아까도 회화할 때 사실은 get to bed 해야 되지만 뭐?
Go to bed.
Go to bed.
Go to bed. 그래서 go to bed 약 몇 시에 잔다. 그러면 약 10시에 잔다 해봐. I go to bed.
At about,
으흠. 10시에 잔다?
At about 10 o'clock.
Well done. At about 이제 니네 입에 쪽쪽 붙네. 뿌듯하다. 그러면 주영 해봐. 약 7시에?
At about at 7 o'clock.
원어민인데? 오케이. At about, at about. 두 번 해볼까? At about.
At about.
At about. 그러면 내가 니네 둘 중에 아무나 대답해봐. 이때 about이 전치사이다, 부사이다?
부사.
부사. 쯤. 그지? 뭐뭐 경 했던 기억나지? 그러면 같은 말 뭐 있다?
같은 말.
응?
가르쳐 줬거든.
Go to bed at abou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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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랑 아니 같은 말요?
이때 About의 같은 말. 약 뭐뭐쯤 했거든.
뭐뭐쯤?
했거든. 언제 했다? 이렇게 이거 안 했는 것 같지?
어?
그 말은 우리 저기 뭐야 3과인가 4과인가 아 3과네. 3과에 내가 자막에 넣어놓은 보충 설명을 니네가 열심히 공부 안 했다는 거지, 복습을. I'm not disappointed, but anyway 자막에 넣어놨는데 우리 시청자들은 다 봤으니까 알 것 같아. A로 시작하는 부사 뭐? Around,
아.
At around, at around, at about.
어. At
이 뭐 이제 와서 깨닫는 이런 복습하세요. 그래서 around가 우리가 왜 이렇게 휙 돌아가도 around지. Around corner. 그 말고 대략 뭐뭐쯤이란 부사가 있잖아. About하고 같은 말. 토시험 자주 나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약 7시에 라고 얘기할 때 그러면 혜영 해봐.
At about.
Around는 뭘까? At around?
At around 7
7 o'clock. 그치? 아니면 그냥 around 7 o'clock도 많이 써. At 생략되면서. Around, about, 쯤이라는 부사. 그래서 우리 3과에 나오는 영상, 아, 4과네. 4과에 나오는 영상 다시 공부하도록 하세요.
네.
오케이, well done. 그러면, 그까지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했는 것 중에서, 아, 그걸로 한번 wrap up 할까? 잠자리에 늦게, 그러면 이번에는 주영이 your turn. 오케이? Well done. 혜영 잘했어. 내가 때때로 늦게 잠자리 든다?
Sometimes I stay up late.
그런 다음에, 그러면,
When that happens,
어허. 그럴 때는, 그지?
아,
그럴 때는 나는 꽤 피곤하다?
I'm pretty tired.
Well done. 그러면 어떻게 한다? 나는 낮잠을 때때로 잡니다. 보통 낮잠 잡니다.
I usually take a nap
낮잠 자다? 네, take a nap. 그러면
for a while.
잠시 동안 아니면 뭐 for 30 minutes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지난 시간은 일어나기, 이번 시간은 뭐 잠자리 들기에 관계된 이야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일반적인 나의 습관 사실을 얘기하니까 다 뭐 의문형 말할 때 do you, do you, do you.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이거지. 의문사 이용해서 몇 시에 보통 자러 갑니까? What time do you usually 구문. 그러면서 저기 첫 시간에 혜영이 아마 나는 do you로 물어야 될지 are you로 물어야 될지 헷갈린다 했거든. 일반 동사 물을 때는 뭘로 묻는다? Do you. 그런데 그 일반적 사실 물을 때, 습관 물을 때. 근데 했냐? 그러면 뭘로 물어있다? do를 뭐로? Did로 바꿔서 did you 한 단어로. 그래서 do you, do you, did you, did you. 그리고 비동사는 그대로 주어 동사 뒤집어서 are you로 물으면 된다.
할 수 있겠지, 그제?
네.
그럼 니 나보고 너는 피곤하니 그럴 때 이게 비동사니까 뭘로 물어야 되겠나? Do you tired겠나? Are you tired겠나?
Are you tired?
Tired가 피곤한 형용사거든.
아, do you?
그러면 형용사
Are you?
Are you?
Are you지.
어,
헷갈리지. 그래서 그것도 내가 다음에 더 보충 설명할게, 그지? 왜냐면 나는 피곤하다 그럴 때 I tired가 I am tired가 I am tired.
I
그럼 비동사 썼잖아. 나는 이다 피곤한. 그러면 비동사가 나왔으니까 뭘로? Are you로 물어야 되겠지. 그래서 다시 피곤하냐 물어보면 Are you tired? 그렇게 되지. 그래서 묻고 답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지만 자꾸 쌓이다 보면 no problem, okay? 그렇게 할 수 있도록. Okay, that's it for today. Thank you.
Thank you. Goodbye.